안녕하십니까. Multi-link operation의 internal interference를 위한 적응적 contention window 기법에 대해 발표하게 된 명지대학교 정보통신공학과 김지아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발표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간단한 abstract과 multi-link operation이 무엇인지, 그리고 본 논문에서 제안하는 Adaptive Contention Window, 적응적 contention window가 이제 무엇 때문에 제안이 됐고, 그거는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그리고 시뮬레이션을 어떻게 진행을 했고, 마지막으로 결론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먼저 abstract입니다. 현재 상용화된 와이파이 표준은 이제 보시는 것과 같이 IEEE 802.11 AX인 이제 와이파이 6입니다. 근데 본 발표에서 다룰 주제는 앞으로 계획 중인 와이파이 7에 대해서 다뤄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와이파이 7의 핵심이 되는 기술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뭐 320MHz 채널이라든지, 그다음에 4096 COM, 그다음에 multi-link operation, multi-link LP operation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이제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multi-link operation에 대해서 다뤄보겠습니다. Operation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multi-link device가 필요합니다. Multi-link device는 하나의 장치 내에 물리적으로 MAC layer와 physical layer와 두 개씩 존재하는 것을 의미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구성에 따라 independent MAC, distribution MAC, unified MAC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Multi-link operation은 말 그대로 multi-link device가 여러 개 있을 때 각각의 링크, 각각의 station이 링크를 형성하는 것을 말하게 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두 개씩 있기 때문에 두 개의 링크가 생성되게 됩니다. 그래서 multi-link operation 세 가지의 기술이 있는데, 이 중에 저희는 동기를 맞춰서 전송을 하는 multi-link transmission을 이야기할 것이고, 그리고 동기를 맞춰서 전송하는 방식에 대해서는 총 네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저희는 더 짧은 backoff를 이용해서 기본 링크를 만들어주는 MLAS 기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MLAS는 기존에 있었던 backoff 알고리즘에서 더 적은 backoff 값, 카운트 값을 뽑은 링크가 기본 링크가 되고, 더 큰 backoff 카운트 값을 뽑은 링크는 보조 링크가 되게 되는 방식입니다. Adaptive Contention Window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가 Adaptive Contention Window를 제안하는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기본적으로 두 가지 링크에 대해서 전송할 때 싱크가 맞지 않으면 내부 간섭이 발생하게 됩니다. 하나의 링크는 송신을 하고 하나의 링크가 수신을 할 때 발생하는 문제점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기본 링크와 보조 링크에 대한 공정성에 대한 문제입니다. 하나의 링크의 데이터가 집중되면 다른 링크의 경우 데이터를 전송할 수 있는 기회, 그러니까 TXOP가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데이터가 집중된 쪽의 링크는 항상 채널을 점유하기 위해서 backoff counter를 선택을 하게 되고, 다른 링크에서는 backoff counter가 기존에 있었던 데이터가 몰린 쪽의 링크보다는 더 작을 것이라는 보장이 없게 됩니다. 따라서 데이터가 집중된 링크만 기본 링크로 선택되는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림은 Adaptive Contention Window에 대한 작동 방식입니다. 우선 기본적으로 일단 링크 1번과 링크 2번이 각각 primary 링크, 기본 링크와 보조 링크로 선택되었다는 것을 가정으로 합니다. 그래서 collision이 발생하거나 아니면은 그의 전송에 따른 응답을 받지 못했을 때 기존에 있었던 backoff 알고리즘 같은 경우에 링크 1번과 링크 2번이 동일한 boundary에서 다시 backoff counter를 선택하게 됩니다. 이런 경우 발생하는 문제는 링크 1번이 더 적은 값을 선택할 거란 보장이 없게 됩니다. 왜냐하면 랜덤으로 뽑히게 되는 값이기 때문에. 그래서 링크 1번과 링크 2번에 대한 공정성에 대한 문제가 있고, 그리고 만에 하나 여러 massive한 상황에서 여러 MLD가 전송을 했을 때 동일한 backoff를 선택한 경우 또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본 논문에서 제안하는 기법의 경우 링크 1번과 링크 2번이 각각 다른 boundary에서 backoff counter를 선택을 하게 되고, 링크 2번이 기존에 있었던 링크 1번이 먼저 기본 링크가 됐기 때문에 다음 기본 링크의 경우 링크 2번이 우선권을 가질 수 있도록 backoff counter를 뽑는 boundary를 각각 다르게 주는 기법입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링크 1번과 링크 2번에 대해서 기본 링크와 보조 링크의 공정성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시뮬레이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시뮬레이션을 들어가기에 앞서 저희가 앞에서 제안했던 Adaptive Contention Window에 대해 네 가지의 상태로 Markov chain을 이용해서 분류하는 것으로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 식은 각 슬롯의 시작점에서부터 backoff counter가 감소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두 번째 식은 backoff 단계 i에서 backoff의 값이 0이 될 경우 데이터 전송에 성공을 하게 되고, 그리고 새로운 데이터를 backoff 단계가 0으로 변경을 해서 데이터 전송을 새롭게 시작하는 것을 의미하게 됩니다. 이때 backoff counter는 0에서부터 W0-1 사이에 있는 값을 랜덤하게 선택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식은 backoff 단계가 i-1일 때 데이터 전송에 실패한 경우 backoff 단계가 증가되고, 그리고 새로운 backoff counter는 0에서 x, i에 있는 값 중 랜덤하게 하나를 선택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식은 backoff 단계가 이제 최대 전송 횟수 M이 될 경우 더 이상 단계는 증가하지 않는 것을 의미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실험에 사용될 확률입니다. 우선 <clears throat> 식 2 같은 경우에 타우는 기본 링크에서 데이터를 전송할 확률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사용되는 PS equal I bar TX와 PTX bar S equal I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제 station에서 backoff counter가 0이 됨으로 인해서 데이터 전송을 시도할 경우 station의 단계가 I에 있을 확률을 의미하게 됩니다. 그리고 식 4 같은 경우에 backoff 단계 S equal I에서, 그러니까 I번째 backoff 단계에서 이제 station이 채널의 접근을 시도할 확률을 의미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확률을 구하기 위해 backoff counter의 평균 값을 대입해서 식으로 도출하게 됩니다. 다음은 이제 충돌 확률입니다. 충돌 확률 P 같은 경우에 하나의 MLD가 전송을 했을 때 그 MLD를 제외한 나머지 MLD 중에 하나의 MLD가 동시에 전송할 확률을 의미하게 되고, 이때 P는 collision 확률로 이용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나오는 PTR 같은 경우에 PTR은 하나의 MLD가 전송을 할 확률을 의미하게 됩니다. 여러 가지 MLD 중에서 하나의 MLD가 전송을 할 확률을 의미하게 되고, 그리고 PS 같은 경우에 PTR에서 전송할 MLD가 성공적으로 전송을 했을 때의 확률을 의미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제 파이썬을 이용해서 최적화를 진행을 해서 실험을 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제 식 같은 경우에는 다음과 같이 각각의 코드로 만들어서 실험을 진행을 했습니다. 실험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본 논문에서 제안하는 적응적 contention window 기법을 이용하면 동일한 MLD의 개수, 그러니까 50, MLD가 총 50대에 있을 때 이제 약 6.4418% 더 높은 성공 확률을 보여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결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Multi-link operation에서 기존의 backoff 알고리즘을 그대로 이용했을 때 문제가 발생합니다. 두 개의 station이 동일한 범위에서 backoff counter를 선택을 한 경우 하나의 MLD에서 두 개의 station이 동시에 송수신할 때 내부 간섭 문제, 그리고 하나의 MLD 내에 있는 두 개의 station의 기본 링크와 보조 링크에 대한 공정성 문제, 그리고 대규모 환경에서 여러 MLD가 동시에 전송을 요청하는 경우에 전송 성공 확률에 대한 문제가 있습니다. 이에 대한 해결 방법으로 본 논문에서는 Adaptive Contention Window를 제안합니다.
이 기법은 상황에 따라 다른 범위의 backoff counter가 선택되도록 만들어줍니다. 이에 따라서 기본 링크와 보조 링크의 충돌 가능성을 낮출 수가 있고, 그리고 MLD의 수가 총 50대일 때 전송 성공 확률이 기존에 있던 backoff 알고리즘을 이용한 기법보다 약 6.4481% 더 높게 나오는 것으로 알 수가 있었습니다. 목표로는 NS3나 MATLAB 등과 같은 tool을 이용해서 실제 MLD를 이용하는 시뮬레이션을 구현할 계획이고, 그리고 처리량 방정식을 Markov chain에 기반해서 새로운 수식으로 본 Adaptive Contention Window에 따른 수식으로 구현을 할 계획입니다. 제가 참조한 논문은 다음과 같습니다. 감사합니다.